개막전 첫 번째 매치 시작됐습니다. 저그 임홍규 선수예요. 이번 시즌 우승을 노리는 선수입니다. 준비는 됐고 이제 오프라인 무대에서 자신의 실력 뽐내기만 하면 됩니다. 임홍규 선수고요. 이에 맞서는 테란 10년 만에 개인리그에 올라온 이윤열 선수예요.
오늘 개막전부터 많은 분들이 자리를 꽉꽉 채워주셨는데 이게 바로 이윤열 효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개인리그에서 엄청난 활약을 했고 레전드로 남아있습니다. 와, 네, 위메이드 폭스 당시
와, 정말 예, 보관 상태도 굉장히 좋네요.
네, 대구에서 생애 첫 직관 왔어요.
네, 그렇습니다.
로열 로더입니다. ASL 내에서는요.
가장 나이 어린 선수로 출발.
이윤열이 답합니다.
예, 친숙한 얼굴 강민 <laughs> 해설도 보였었고요.
네, 네,
좀 러시거리가 가깝죠. 가로 세로 31초간, 입구 간의 거리가 31초라는 것을 노려서 이윤열 선수가 초반 강공을 펼치는 것을 한번 좀 기대를 하면서 구드론 시작을 해보는 임홍규 선수죠.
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윤열 선수, 임홍규 선수를 잡아내기 위해서 어떤 작전을 펼칠지. 이윤열 선수, 임홍규 선수는 적을 뿐이다라는 이야기를 했죠.
예.
이윤열 화이팅과 임홍규 선수를 응원해 주신 분이에요.
네,
예, 강한 상대를 꺾을 때는 보통 좀 초반 강공을 펼치지 않습니까? 뭐 8배럭이라던가 초반 올인성 공격을 펼칠 수도 있는데 역시 그 이윤열 그냥 적일 뿐이다라는 생각하에 정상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이 블록체인에서 온라인상에서 경기가 펼쳐졌을 때 테란 쪽이 승률이 저그 상대로 좋은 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제 자신의 첫 번째 경기에서 기습적인 수를 꺼내는 것보다 운영 형태로 가면서 플레이를 해보겠다라는 이런 의도를 가지고 나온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이윤열 선수의 전성기적 모습만 기억을 해봐도 이윤열 선수 같은 경우로 가끔 뭐 기습적인 전략을 쓰기도 하기는 했습니다만은 전체적으로 이제 자신의 감에 의존하는 타이밍 그리고 이제 저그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이런 경기 운영들로 승기를 많이 잡았었거든요.
네.
대각 방향으로 바로 뛰면서 드론으로 정찰까지 지금 시도를 했고요.
예.
보고 난 이후에 저글링 달리고 있어요.
정찰이 빗나갔기 때문에 이후에 센터를 지나서까지 지금은 저글링이 달려오는 것에 대해서 빠른 발견을 못하고 있어서
예. 자, barrack 더블을 준비하고 있는데 저런 부분까지 생각을 해서 미리 SCV가
오,
네, 네,
한번 나와본다거나 하는 것이 요즘 그 대세
네. 6개.
네,
정찰법인데 자, 늦었죠?
자, 여기서 봤어요? 자, 컨트롤. 자, 입구까지 동원하면서 바리케이트 쳐주고. 자, 여기서 일꾼을 동원했습니다. 저글링은 입구 쪽 들어왔고요.
네. 넓은 지역 쪽으로 일단은 계속 뛰어다니면서 저글링을 1분 안 와서 뒤쪽에 쳐져 있는 마린을 지금 노리기 위한 이런 임홍규 선수의 모습인데 이런 피지컬 싸움에서 밀리기 시작을 하면은 경기 운영상으로 어떤 것을 준비를 해도 좀
예.
네.
약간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들어와서 파고드는데요.
네.
자, 그래도 일꾼.
자, 잘 비볐죠?
디펜스. 네.
네. 뒤쪽으로 슬쩍 빠지면서 SCV로 커버를 너무 잘했습니다, 지금.
오. 오.
자, 앞마당 쪽으로 저글링을 1분 안 와서 예, 저글링을 1분 안 와서 뭔가 앞마당 쪽에 있는 SCV를 command center를 짓기 위한 SCV를 견제한 것도 지금은 아닌 상황이었고요.
네, 이거 짓고 있어요. 네.
예.
둘 중에 하나는 됐어야 됐죠. 예, 안쪽에 가서 마린 숫자를 줄여준다거나 SCV 혹은 저 앞마당 쪽 SCV를 잡아줬어야 되는데 총동원 시켰음에도 좀 원하는 만큼의 그런 성과를 얻지 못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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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서 입구에서 좀 흔들어주는 플레이가 좀 나왔습니다만 이윤열 선수도 대처를 잘했고요.
네.
지금 6시 쪽에 hatchery가 지어지고 있어요.
예.
봅니다.
선수들이 또 연습을 하면서
시간이 걸릴 거고 그때쯤 되면 또 임홍규 선수도 대공이 준비가 되어 있을 만한 이런 시점이라서 6시 확장 기지를 선택하는 것이 전체적으로 낫다.
자원적인 면에서 이득을 볼 수 있겠고, 저 지역 수비는 뭐 dropship이 출동하지 않는 이상은 굉장히 쉽죠.
네. 자, 일꾼이 계속 돌아가면서 정찰하고 있거든요. 그걸 제거하기 위해서. 오! 자, 지금 빠져나가는데요.
네, 미네랄까지 이제 클릭을 해서 바깥쪽으로 조금 빠져나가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Creep colony 하나가 좀 있고 여기는 sunken이 정리.
네.
바로 바꾸네요.
멀티 위치라든가 뭐 이런 것들까지 눈으로 확인을 했고 지상 쪽으로의 이제 뭐 상대가 확장 위주로 지금은 플레이해가면서 sunken colony로 입구 쪽만 지금 수비를 하고 있는 상태에서 spire를 올리는 이런 시점이기 때문에 한번 압박을 나와주네요.
네. 네.
자, 아직 뮤탈이 찍히진 않았죠. 곧 찍히는 그런 시점인데 또 이윤열 선수가 또 sunken밭 뚫어내기 장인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앞마당 좀 돌아가고 있어요. 왔다가 우선 뺍니다. Spire는 완성이 됐고 삼성큰 뒤로 그냥 물러서서 방향 바꾸고 있습니다.
스캔 활용해보면서 뮤탈 찍히는 시점을 좀 확인했죠.
네.
sunken 개수와.
엠베 완성. 여기서 나오는 그 타이밍에 뮤탈 나오는 타이밍에 병력 뒤쪽으로 몰리고 있는 이윤열.
네, 다른 쪽에다가 지금은 hatchery를 펼친 것이 아니라 스타팅 지역 쪽에다 펼친 게 아니라 6시 쪽을 지금은 가져가면서 안정성을 꾀하고 mutalisk로 흔들면서 이후에 뭐 테크라든가 추가 확장 기지 쪽을 계속 이제 뭐 3시라, 9시라든가 이런 쪽으로 가져갈 이런 기세인 것 같은데 우선적으로 two barracks에서 테크를 확보를 하고 있고 터렛으로 수비를 해야 되는 시점이라 병력이 나가 있을 필요는 없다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네. 터렛 하나 좀 완성되어 있고요. Barracks 주변 위에도 있습니다. 짓는 거 끊어주고 있는 임홍규.
좋은 시기에 이 터렛들을 좋은 위치에 또 지어주면서 수비에 성공하고 있는 이윤열 선수이긴 한데 보통의 맵에서 임홍규 선수를 상대할 때보다 지금은 임홍규 선수가 더 어려운 상대가 돼버렸습니다. 지금 6시 확장, 9시 확장 그냥 너무 임홍규 선수가 원하는 시기에 그냥 콕콕 그냥 가져가고 있거든요.
네. 네. 들어와서 압박해주고 있고요. 추가 hatchery 9시에 지어주고 있습니다. 하이브 테크까지 올리고 있어요. 임홍규.
네, 일단 상대방을 묶어둘 만한 자신감도 있고 또 지상 쪽으로 상대가 이동을 한다고 하더라도 예, 이후에 이제 이 3시나 이제 6시라든가 혹은 9시 쪽의 확장 기지는 육로를 통해서 지상군이 가서 압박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어우. 오. 어.
네.
깊숙하게 들어갔다가 체력은 많이 빠졌습니다. 6시라든가 또 9시 확장 기지를 적극적으로 가져가면서 뭔가 지상군을 동원한 이런 그 수비 라인은 필요 없으니까 빠르게 하이브를 눌러주는 판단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예.
Two star.
분위기 자체는 임홍규 선수가 훨씬 더 좋다고 할 수 있겠는데 이윤열 선수도 지금 준비한 빌드 자체가 일반 맵에서 쓰는 그런 빌드가 아니거든요. two barrack 상태에서 starport를 빠르게 두 개를 올려서 마치 그 반섬 맵처럼 활용할 수 있는 저
그렇죠.
네.
지역을 공략하겠다라는 생각이지 않나 싶은데 말이죠.
Covert Ops. 네. 자, 준비해온 빌드를 시전하고 있어요. 하이브 테크도 완성돼가고요.
Physics lab이 아니라 예,
Covert Ops를 붙였어요.
예.
이거 몇 년 만에 보는 거죠?
와, 이걸 그리고 barracks 늘립니다.
네.
오?
자, 준비되어 온 빌드 자체가 일단 뭐 블록체인에서 뭔가 이 스캔 부수고 있죠.
예,
네.
네.
핵 쓰겠다 이거죠.
어?
<laughs>
와?
자, nuclear silo를 바로 달아버립니다.
와!
이게 결국 뭐 ASL에서는 당연히 처음 나오는 이런 빌드고요.
네.
예. 근데 이게 참 이 맵에 맞는 좀 빌드를 준비했다 싶은 것이 이게 정면으로 걸어서 들어갈 수 있는 곳은 하나입니다.
네.
예, 저 앞마당이죠. 그렇다면 저그는 저 앞마당 수비만 잘하면 되거든요. 뭐 앞마당에 핵을 딱 하고 그냥 떨어뜨리게 된다면 예.
네. 한 방으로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개발 중이고요. Barracks 늘어나고 있고 그러면서 핵을 짓고 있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그가 이런 식으로 확장 기지를 가져가면은 어쨌든 정면 압박을 해가면서 vessel을 활용을 해서 mutalisk를 압박을 하고 dropship으로 실어 날라서 멀티를 4가스 지역 또 3가스 지역 쪽을 깨는 거를 많이 생각을 저그 입장에서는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scourge라든가 이런 그 미니맵에 살펴보시면 임홍규 선수가 시야를 밝혀놓은 곳이 지금 자신이 가져간 6시라든가 9시 지역 쪽 scourge라든가 이런 overlord를 통해서 시야를 다 밝혀놨어요. dropship에 대한 대비를 하겠다라는 이런 이야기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이승환 해설께서 말씀하신 것이 정답이죠. 예, 당연히 그래야만 하고요. 하지만 이윤열 선수는 다른 그 정답을 제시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어? 네. 업그레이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생산 들어가요.
네, 네. 뭔가 이제 정면 지역 쪽을 통해서 이 주변에 있는 시야를 모두 다 지금은
네.
예.
overlord를 중립 지역에 저 베어스타운을 다 제거를 해놓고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게 만들겠다 이런 생각인 것 같은데요.
어우. 예. 예, 임홍규 선수는 어쩌면 웃고 있을지도 몰라요. 와봤자 뭐 bionic SK 병력 와봤자 sunken 도배해서 그냥 막으면 되지 뭐.
여기 여기 여기. 네.
하지만 핵이 떨어진다면?
네.
그렇죠. 블록체인을 안 받으면 잘 막으면 된다는 그 공식에 임홍규 선수 머릿속에 있을 텐데요.
자, 일단 본진에서 가는 대각선 상황에서 대각선을 중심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네.
예.
적의 시야가 없는 상황이긴 한데,
예. 게다가 defensive 대수와 고스트 점사가 불가능하죠, 사실상.
살렸어요. 네.
네.
자, 여기 sunken 밭에
자, 들어가요.
자, 여기 고스트
위에서 안면.
수라미고 defensive ghost!
안면핵, 안면핵, 안면핵.
Nuclear 등장!
defensive ghost 정면 돌파.
Nuclear launch detected.
예, 이게
와, 10년 만에 돌아온 이윤열.
예, 자, 점사!
네.
10년 만에 돌아온 10년 만에
Defensive 하면 더 들어가야 돼요. 아, mutalisk 그렇죠?
Defensive 버텼어요.
10년.
핵 발사됐습니까?
발사네. 아.
자,
중간에 여기서 지금 들어가는 상황인데.
안 떨어진 것 같은데요, 마린 움직임이.
예, 네.
네, 중간에 좀 정리가 좀 된대. 자, 그래 병력을 좀 들이부었거든요.
네, 자, 그리고 거기에 뭔가 고스트를 제거하기 위해서 나머지 마린들을 완벽하게 지금은 뭔가 무시한 상태에서 점사를 하다 보니까 그 안에 이제 맞아서 뮤탈리스크가 다 죽어버렸죠.
그냥 미나요, 그냥 미나요, 그냥 미나요, 그냥 미나요, 밀려요, 밀려요. 뚫어가 뚫어요. 또 와요. 네. 네. 와. 네.
보통의 테란과는 다른 빌드를 좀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업그레이드 자체가 01업밖에 안 돼 있다 보니까 순수 bionic
그렇죠.
네.
병력만으로는 뚫기 힘들었었고 조금만 더 침착하게 좀 defensive를 활용하는 것이 어땠을까도 싶네요.
네.
좀 너무 대놓고 쏘는 경향이 좀 있긴 있었거든요.
네, 다시 한번 고스트가 좀 준비되고 있고요. 추가 병력 갑니다.
네, 입구 쪽 sunken 밭을 지금 공일업된 상태에서 엠베를 두 개 돌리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결국은 sunken에 대한 어떤 디펜스를 완벽하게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꺼내든 카드가 바로 이 고스트인데 아까와는 다르게 뮤탈리스크가 지금 현재 없는 상황입니다.
네.
뭔가 점사를 통해서
네. 울트라 나와요.
예.
고스트를 잡아내기 위해서는 울트라로 미리 마중을 나가서 상대방의 병력을 줄여야 되는 상황인데요.
어우! 네, 점사.
자, defiler까지 나와야만 하는 임홍규
여기서.
네,
선수죠.
자, 지금 준비가 되나요?
defiler가
defiler 나오나요?
준비가 되지 않으면은 자, 지금 정면에서 뭔가 뒤쪽에 지금은
네, 다시 한번.
예.
쳐져 있는 고스트를 잡아내기 위해서는
또 와요, 또 와요, 또 와요.
자, canal까지도 sunken도 sunken 4개!
네.
자, 계속 에임
스캔.
3개! 자, 떨어지기 직전!
떨어질 수 있거든요. 떨어질 수 있거든요. 자, 정면 돌파.
우와! 저희가 뚜루루 갑니다. 뚜루루 가요. 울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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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트라가 되죠.
예.
아, 이걸
또 와요, 또 와요. 앞마당 먹은 이윤열.
네.
우와, 쉬지도 않고 달려옵니다.
네, 천재 테란의 부활입니까?
자, 완벽하게 준비된 nuclear silo 그리고 핵을 통해서 수비 라인은 지금은 벗겨냈고요.
여기 초토화돼요. 본진 터져요. 네.
defiler가 없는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좁은 구역에서 뛰쳐나오려는 울트라는 메딕으로 길 막아놓고 점사에서 잡겠다라는 이런 생각이거든요.
예.
그렇죠.
자, bionic 병력도 업그레이드가 좀 부실한 감이 있었습니다만 저그의 방업도 이제 하나 추가가 된 상태라서요.
사업.
네.
네.
자, 조금 늦은 감이 있었죠.
자, 울트라를 가지고 좀 어떻게 막아보려고 합니다만 이 병력이 좀 살아남게 되면 그 이후에 어떻게 막습니까?
네, 본진 쪽에 들어가서 만약에 테크를 무너뜨리게 됐었을 경우에는 저그 입장에서도 확실히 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울트라 지금은 방 사업 딱 되면서 계속 꾸준하게 찍은 걸로 어찌됐든 지금은 수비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어? 네, 지우개 다 지워버려요.
지우개. 네.
자, 그래도 지금 울트라가 좀 생산이 되면서 그래도 병력을 좀 몰아내고는 있거든요.
아, 울트라 많이 쌓였어요. 네.
자, 방업 한 단계와 또 이 공업이 지금 완료되면서 울트라가 간신히 밀어냈네요.
네.
예, 진짜 천만다행입니다. 저 앞마당이 파괴된 상태였다면은 힘이 쫙 빠질 뻔했었는데 말이죠.
네. 네.
네, 무엇보다도 이제 앞마당이 파괴되는 것뿐만 아니라 본진 안쪽으로 테란 병력이 들어갔을 때 테크 트리가 무너지는 것이 가장 또 겁이 좀 났었을 것 같거든요.
네. 지금 6시와 9시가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임홍규 선수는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울트라도 한 마리씩 지금은 옮겨 놓은 다음에 계속 수비에 좀 열을 올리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센터 쪽으로 좀 치고 나가면서 상대방의 병력과 상대방의 병력의 모습을 보여주고 dropship을 활용을 해서 멀티 하나 쪽은 이제 뭐 9시 지역 쪽 같은 경우는 견제를 해주는 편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네. 네.
임홍규 선수는 일어섰던 어떤 드론과 더불어서 지금 수비 라인 쪽에서 예, 울트라가 자, 아까보다 업그레이드가 한 단계 더 지금은 됐습니다.
오. 네, 사일업이에요.
예. 지금 테란 쪽에서도 업그레이드가 하나씩 완성됐죠?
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병력 갖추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센터 쪽. 여기 세 개 울트라가 있거든요. 추가 병력까지 일꾼 11시 쪽으로 붙이고 있고요.
네.
이레데이.
vessel이 지우개를 하다가 지금 쌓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오!
지금 울트라 체력을 미리 빼놓은 상태에서 전투를 벌여야 되는
그렇죠.
네.
bionic인데,
자, 그래서 지금 울트라를 가지고 좀 이걸 좀 막아내야 되거든요. 지금 자원줄은 좀 돌아가고 있어요.
예,
네.
메딕이 길을 막아버렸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뭐 vessel을 어찌됐든 좀 제거를 하기도 했고 울트라도 뒤쪽에 생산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이 있는데 센터 쪽에서 어쨌든 울트라 숫자가 좀 줄어들게 되면 멀티 지역 쪽에 수비하는 데 있어서 좀 부담이 임홍규 선수 입장에서는 생길 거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마린 숫자를 좀 줄여가면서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를 계속해서 좀 기다리는 이런 모습이죠.
여기. 오우! 네. 네, 자원을 바탕으로 지금 울트라 생산해서 이 병력을 좀 몰아내고 있거든요.
네.
저글링까지 보냅니다. 이제 뒤로 병력 몰리고 있어요. 11시 돌리고는 있는 이윤열 선수인데요. 자, 여기 내려왔던 병력 울트라, 아, 지금 메딕만 살아남았습니다.
예. 와, 저 앞마당을 파괴시키지 못했던 부분, 또 이 업그레이드 그 시기 차이가 테란이 약간씩 그 늦는 바람에 결국에 그 파괴를 못 시켰는데, 이게 본진 앞마당 자원이 떨어지는 그런 시점인데다가 지금 저그가 11시 쪽을 확인하게 되고 그 지역을 부셔버리게 된다면 테란이 이제 배가 고픕니다.
네, 병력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센터 쪽에서의 긴장감이 무엇보다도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필요했었을 만한 이런 시점인데 센터 쪽에서 계속 울트라가 버티기 시작을 하다 보니까 위쪽으로 지금은 올라갔었던 병력이 11시까지 지금은 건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센터 쪽에서 만약에 테란이 밀리지 않았으면 11시 확장기지 쪽을 유지를 해가면서 이 병력과 더불어서 이제 뭔가 dropship 두 기 정도를 활용을 해서 9시 지역까지도 건들 수 있는 이런 상태가 나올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어우. 네. 첫 번째 핵을 좀 빠르게 좀 제거를 해주면서 자, 분위기를 탄 임홍규 선수. 자, 울트라가 나오면서 수비가 어느 정도 됐거든요.
예.
자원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핵이 불발이었습니다. 자, 덮이죠?
네.
네, 들어 싸우는데요. scourge 보내면서 vessel 떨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 살아남았습니다. 울트라가 지금 사이럽돼 있는 상황이고 여기는 방일업, 사이업.
네. 네. vessel로 뭔가 체력을 빼놓고 나온 상태에서의 어떤 싸움은 싸움이 아니기 때문에 순수하게 지금은 울트라를 예, 맞닥뜨린 상태에서 마린이 지금 싸워야 되거든요.
네. 어우.
예. 아, 너무나도 6시 확장과 9시 확장을 빠르게 가져갔던 그런 저그라서 어떻게든 테란이 앞마당만 파괴시켰다면은 지우개, 본진 쪽 그 지우개와 더불어서 적어도 이 자원 압박을 받았을 텐데 지금 아주 넉넉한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저그 자원이.
저글링까지 섞어요. 네.
네.
자, 그래서 들어오는 입구 쪽에서 한번 수비를 하고 1회 까지 시전해주고 있습니다.
네, 미리 이제 모여있는 공간에서 irradiate를 활용을 해서 좀 체력을 좀 빼놓고 난 이후에 어떤 그 전투를 계속해서 좀 할 수 없도록, 예, 계속해서 뭔가 이제 상대방의 vessel 숫자를 또 꾸준하게 좀 줄이고 있었던 조금 전에 이제 교전 상황이었었고요.
네.
예, 소모전 자체가 저그에게 지금은 유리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무래도 본진 앞마당 자원이 늦게 떨어지다 보니까 테란은 이제 자원이 마르게 되고 결국 그 확장을 가져가려면 3시, 12시를 가져가야 되는데 초반처럼 안전한 확장 기지가 아닙니다.
네. 지금 11시도 깨진 상황이기 때문에 자원이 없어요. 들어가 싸우죠. 소모전만 해줘도 유리한 임홍규 선수입니다.
네.
쭉쭉 밀면서 이 병력만 잡아내면 이만큼 병력 나오기 쉽지가 않거든요.
마린이 3위업이긴 합니다만은 이미 뭐 이 울트라 숫자가 많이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 주력이라고 볼 수 있는 마린 숫자가 계속 줄어들게 되면은 이후에 어떤 병력을 뽑던 간에 지금은 상대 저그를 밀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네. 줄었어요. 네,
GG.
GG.
취재 임홍규 선수.